안녕하십니까, 토지YS입니다. 오늘 여러 번 찾아뵙고 특히 사십 대, 오십 대에 아, 직장에 다니는 주부 또는 전업주부를 위해서 아, 크게 목돈을 만들어줄 그런 부업을 한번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한 이건 십이 년 동안에 이 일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어, 실전 경험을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아, 여러분들 사십, 오십 대 주부들은 대개 직장에 다닐 거예요. 안 다니는 전업주도, 전업주부도 있고. 근데 대개는 돈을 많이 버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죠? 대개는 돈을 많이 벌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아, 늘 생활에 좀 쫓기고 또는 큰 비전은 없고 또 목돈도 만들기 힘들고요. 쉽게 해외여행도 못 가는 아마 그런 어려운 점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늘 마음속에 직장을 다니는 것 외에 아, 부업을 하나 해야 되는가? 라고 생각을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뭐 주식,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안 할 것 같은데 로또, 그렇죠? 또는 자그마한 가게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은 어떻습니까? 돈을 까먹죠. 그죠? 그래서 제가 토지YS가 십이 년 동안 제가 해왔던 이 실전으로 크지 않은 돈으로 목돈을 만드는 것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 Before that, I will say something that is hard to do. 아, 내가 말하기 전에요. 조금 하려운, 하기 어려운 일을 한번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뭐냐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일단 기본적으로 삼천만 원의 목돈이 있고 이자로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는 낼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돼요. 삼천만 원 목돈, 한 달에 이자 이십만 원 낼 수 있는 능력. 자, 그거 있으면요. 자, 그리고 물론 이제 마음이 있어야겠죠. 있으면 대개 시세가 한 일억 오천 정도 되는 토지를, 토지를요, 토지 경매시장에서 일억에 삽니다. 그렇죠? 자, 이때 내가 들어가는 돈은 이천만 원, 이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팔천만 원은 토지 경매 장점, 융자를 해주니까요. 팔천만 원 융자를 받습니다. 그리고 천만 원 정도는 부대비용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 돈은 삼천만 원, 한 달에 이자를 이십만 원 정도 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일억에 사서 삼 년, 사 년, 오 년 후에 일억 팔천에 정도에 파는, 그렇죠. 팔천 정도의 어떤, 어, 수익이 발생하는 그런 사업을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자세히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어, 일억 정도에 사는 토지는요, 분명히 비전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이 돈을 가지고 평택, 화성, 세종시 토지를 샀어요. 근데 지금은 사 년, 오 년 전의 일이고요. 지금 못 사요. 토지가 엄청 올랐잖아요. 그래서 일억, 일억짜리 토지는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자, 평택이나 화성, 세종시처럼 될 그 도시를 가야겠죠. 그 도시는 어디냐면 지금은요. 자, 여러분 잘 아시는 당진, 아산, 서산, 예산, 홍성, 새만금, 군산, 부안을 가는 겁니다. 지금은. 그래서요, 이 토지 중에서 그렇죠, 집을 짓거나 또는 공장을 지을 수 있는 토지를 선점하는 거예요. 절대로 맹지는 안 됩니다. 공장을 짓거나 집을 지을 수 있는 토지를 지금 삽니다. 지금 그러니까 한 일억 오천짜리 토지를 한 일억 정도에 산 거죠. 이게 너무 쉬운 건 아니지만 근다고 너무 어렵지도 않아요. 삽니다. 그래서 삼, 사 년, 또 사, 오 년, 또 일, 이 년 후에 일억짜리 토지를 일억 팔천에 파는 겁니다. 그럼 일억 팔천에 다 내 돈이냐? 그건 아니죠. 삼천만 원 정도는 없어집니다. 뭘로요? 양도소득세, 그동안 들어간 이자, 또 여러 가지 세금, 이렇게 해서 삼천만 원 없어지고 순수하게, 그렇죠, 내 돈 사실 삼천만 원 들어갔죠. 그래갖고 오천만 원 목돈을 만드는 사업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아산, 당진, 어, 예산, 홍성, 새만금, 군산, 부안 이런 토지들이요. 앞으로 삼 년, 사 년, 오 년 있으면요, 평택이나 화성, 어, 세종시처럼은 아닐지라도 그와 비슷한 도시가 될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 도시를 사서 여러분 기다리는 겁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여러분께서 저한테 어, 위탁을 해서 만약에 어, 사달라고 의뢰를 하시면 제가 토지를 사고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니까 거의 조금 있으면 바로 유튜브에 올립니다. 사서 바로 유튜브에 올려서 팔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빨리 팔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은 한 삼 년, 사 년, 오 년이 걸려요. 그렇죠? 왜냐면 처음에 싸게 산 거 플러스, 그렇죠, 토지가 또 오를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은 말들이 단지 허상이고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렇죠? 제가 이제까지 실전을 하면서 체득한 방법에 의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 일을 하는데 장점은요, 여러분 힘도 안 들어요. 머리도 아프지 않고 또는 땅을 가졌다는 자부심이 있는 사업이에요. 그리고 또 토지 경매 사업은요, 엄청 깨끗한 사업입니다. 예를 들면 토지를 사면요, 산 가격이 전부 컴퓨터에 떠요. 그러니까 누굴 속이고 뭐 사기치고 이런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이제까지 제가 토지를 사신 분 중에서 망한 분은 한 분도 없어요. 단지 조금 벌었다고 뭐 불만 있는 사람들이 있을지언정. 근데 약간 단점은요, 약간 지루해요. 기다리잖아요. 기다림을 참을 수 있는 분들은 토지와이에스에게 연락주세요. 한번 삼천만 원으로 오천만 원 목돈 한번 만들어 보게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토지와이에스로 연락 주십시오. 연락 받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